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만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만나는 아침 이슬이 마른 후에 나타나서 햇볕이 뜨겁게 쬐면 쓰러져 버렸죠. 이는 광야의 삶이 하나님의 날마다 공급하시는 은혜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광야는 하나님의 공급 없이는 살 수 없는 곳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매일 필요한 만큼 거두지만 여섯째 날에는 안식을 위해서 두 배로 거두도록 하시죠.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으셔도 채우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날이죠. 만나의 부패도 하나님의 철저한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작은 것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작은 것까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때때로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일하지 않으면 불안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는다면 담대하게 결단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안식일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는 다짐하고 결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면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갖기 위해서 처리해야 할 일들을 마무리하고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해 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온전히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는 만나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안식일에 거두러 갔다가 얻지 못한 이들이 있었죠. 20절에는 만나를 다음 날까지 남겨두는 탐욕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안식일을 대비해 미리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음과 게으름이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허투루 생각한 것이죠. 말씀을 읽는다고 자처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말씀을 삶의 절대 지표로 삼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지 취사 선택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면 삶으로 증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도대체 언제까지 내 계명과 율법을 안 지킬 거냐, 계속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 하나님 책망하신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한번 안식일과 관련된 만나 규정을 명령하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일에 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심에도 불안과 걱정에 휩싸여서 안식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관할하고 계심을 믿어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후대에 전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나 한 오멜을 항아리에 담아서 후손에 대대로 보여라, 간수하게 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증거판 앞에 두어서 보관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40년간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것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만나를 항아리에 넣어 보관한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만나를 경험해보지 못한 후손을 교훈하기 위해서죠. 광야 생활을 경험해보지 못한 다음 세대는 하나님이 어떻게 광야에서 그들의 선조들을 돌보고 먹이셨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를 대비해 만나를 따로 보관해야 됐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후손들에게 만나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지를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한 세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은 세대를 거쳐서 전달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세대, 모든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손들이 이러한 은혜를 누리기를 원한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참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은데 감사하게도 한국에서 또 많은 교회들이 주일학교 학생 수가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어떤 데는 없는 교회도 많아요. 이런 현상이 나타난 이유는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신앙을 제대로 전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책임입니다. 신앙을 가진 부모들마저 자녀들의 세속적 성공을 위해서 돈도 시간도 아끼지 않으면서 신앙교육은 나중으로 미루는 것이죠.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마땅히 행할 길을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때부터 가르쳐야 한다라고 명령하십니다. 아이 때부터 옳은 길을 배운 사람이 늙어서도 그 길을 절대로 떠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이 명령에 순종해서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또한 온전히 회복하는 저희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김없이 주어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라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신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그 큰 은혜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할 뿐만이 아니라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에게까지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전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듯이 우리가 당연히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나 항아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살아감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길 원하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